13장 개구부 마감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관 부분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현관 부분에 마감을 할 거예요. 개구부 쪽에. 일단 이 측면에 단열재하고 이 상부 쪽에 단열재하고 마감하는 그 부분을 할 건데요. 작업의 편의를 위해서 우리 3D view를 좀 활용을 하죠. 3D view로 가서 프로젝트 탐색기에 보면 3D view가 이렇게 지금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하나가 있어요. 이거 말고 복제를 해서 단면 상자를 활용해 볼게요. 이 view도 활용해도 되는데 그냥 단면 상자용으로 하나 따로 한번 해볼게요. view 복제에서 복제와 상세 복제 중에 상세 복제는 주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같이 복제되는 겁니다. 일단 그냥 하실 때 상세 복제로 하시면 돼요. 3D view에는 주석 같은 게 없어서 별로 차이가 없긴 한데요. 이렇게 복제된 view를 하나 두고 이제 단면 상자를 한번 활용해 볼게요. 단면 상자를 여기 3D view의 범위의 단면 상자에 클릭을 하셔서 넣고 이제 이 부분에 현관 쪽을 좀 잘라서 확인을 해 볼게요. 현관 쪽을 좀 보기 쉽게 그렇게 한번 해 볼게요. 범위를 이렇게 이동을 하셔서 자, 아이고, 컨트롤 Z 원래대로 해놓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좀 이렇게 자세히 돌려보면서 우리가 지금 어느 부분에 뭐가 모델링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단열재 50짜리를 넣을 건데요. 벽에 단열재 50짜리를 넣어 보겠습니다. 단열재 50짜리를 선택하셔서 여기 넣을 건데요. 일단 여기 들어갈 때 자동 결합이 돼버리니까 이쪽에서 해서 결합 금지를 만들어서 옮겨 볼게요. 일단 여기서 단열재가 베이스가 0이고 상단 같은 경우는 상위 레벨을 구속되어 내려오는 걸로 하지 않고 미연결로 할게요. 이제 기본적인 높이의 벽들은 다 들어갔으니까 이제부터 벽 높이나 이런 것이 다른 부분은 미연결로 다 갈 겁니다. 연결 안 된 높이를 일단은 낮게 한번 넣어 볼게요.
1000 정도로 해서 클릭, 클릭. 일단은 이렇게 두 개 클릭을 하시고요. 이게 자동 결합을 안 되게 하려면 이렇게 결합 금지를 설정을 해주면 되겠죠. 결합 금지를 두 쪽에 하고 얘를 이렇게 복사를 할 건데 일단은 이걸 무브로 옮겨 볼게요. 여기서 이쪽까지 무브로 해서 이거를 끌어다가 어디까지, 이 끝점까지, 네, 이렇게 했습니다. 3D view에서 이제 높이를 맞추려면 여기서 이 벽을 선택해서요. 이제 이렇게 입면을 맞춰 볼게요. 입면을 맞춰서 이걸 끌어서 여기까지 드래그 해주시면 돼요. 개구부와 달리 벽은 스냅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끌어서 원하는 데까지 딱 맞춰주시면 돼요. 쉽죠? 이렇게 옆에 단열재를 넣고요. 이쪽에 석고보드 마감을 해볼게요. 자, 석고보드도 동일한 방법으로 석고보드 똑같은 거죠. 이거 유사 작성으로 일단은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놓고 결합 금지, 결합 금지 하셔서 무브로 옮겨 줄게요. 여기까지. 그리고 얘는 벽끝을 끌어서 벽끝은 스냅이 잡히니까 네, 이게 결합 금지가 또 풀려버렸네요. 제가 아까 그 표시를 다시 클릭이 됐나 봐요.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끌어서 갈 건데요. 여기까지 정렬을 하시고, 자, 여기 보시면 현관문 보시면 현관문 사충 공간이 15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12.5 석고보드에서 이렇게 남아요. 그래서 정렬을 옮겨 볼게요. 얘를 이 단열재랑 석고보드를 옮겨 보겠습니다. 끝 이쪽으로 정렬을 할게요. 이쪽으로 정렬을 해놓고 여기는 약간 뜨겠죠? 이게 도면이 이렇게 뜨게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이런 부분이 약간 좀 정밀하지 못한데 일단 이렇게 정렬을 해 놓으시고요. 이 높이도 지금 이제 바꿔야겠죠? 자, 여기서 석고보드 선택하고 또 단면 쪽으로 가서 이 상부에는 또 단열재가 들어갈 거니까요. 여기까지 정렬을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 아까 그 개구부 석고보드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정렬을 해 놓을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밑에서 올려 보시면 여기까지 이렇게 맞죠? 그런데 여기 벽이 여기까지 모서리로 만나야 되니까요. 그걸 또 옮겨 볼게요. 이 벽에 정렬을 여기까지 이 벽을 정렬시키고 그래서 마무리가 되도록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도 할 건데요. 이것도 이쪽으로 정렬을 일단은 해야 되는데 일단 얘 두 개를 미러로 같은 위치니까 미러로 넣어 볼게요. 자, 두 개를 선택을 우선 하고요. 선택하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선택을 추가를 하셔서 그 다음에 여기 미러가 두 개가 있는데요. 미러할 축이 그려져 있으면 축 선택을 누르시고 선택하시고 축 그리기를 축이 안 그려져 있으면 우리가 클릭해서 축을 그려서 할 거면 이 대칭 축 그리기로 하시면 돼요. 이걸로 해볼게요. 클릭을 해서 여기 센터 잡으면 되겠죠? 문의 중간점 해서 수직으로 해서 여기 네, 카피가 됐네요. 그리고 개구부 정렬을 해줄게요. 개구부를 정렬을 여기까지 이렇게 정렬을 해서 이쪽 부분은 이제 됐어요. 좀 확장해서 볼까요? 이렇게 이쪽 벽도 네, 맞춰서 됐죠. 지금 문제는 이제 상부가 문제예요. 상부가 남았는데 이 상부 부분에 대해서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요. 지금 이쪽으로 볼게요. 이렇게 해서 보면 이 상부에 여기 단열재랑 석고보드가 마감이 돼야 되죠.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 벽이라는 걸로 모델링을 하려면 벽은 속성이 두께와 길이를 설정해서 수직으로 extrude 되는 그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두께가 설정되어 있으면 클릭 클릭해서 길이를 설정하고 수직으로 가고. 근데 이건 그런 식으로 하기에는 슬라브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죠. 이쪽 위로 들어가는 건. 그래서 바닥으로 그리면 될까요? 일단 바닥으로 그리면 카테고리 문제가 있기 때문에 벽으로 그리는데 그 이형 좀 벽의 그 기준에서 벗어나는 그런 객체를 그릴 수 있는 그런 기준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홈에 빌드에 벽으로 기존에 모델링 했다면 홈에 빌드의 구성 요소의 내부 편집 모델링. 자, 이걸로 들어가시면 내가 원하는 분류로 선택해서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카테고리를 벽을 그릴 거예요. 확인하고 이름을 이런 게 별로 몇 개 없으니까 그냥 이름을 이렇게 넣어 볼게요. 현관문 상부 석고보드라고 해서 확인을 해서 이제 그릴 거예요. 확인하니까 이제 내부 편집 모델링 모드로 들어가서 여기 기본 메뉴들이 바뀌었죠. 자, 테두리를 주고 두께값을 주는 그런 방법으로 할 거예요. 자, 돌출, 양식의 돌출을 클릭합니다. 돌출을 하면 이게 슬라브 스케치 모드랑 똑같아요. 이렇게 가셔서 직사각형으로 할게요. 가서 여기 보시면 돌출 시작, 돌출 끝 이 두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슬라브의 두께를 결정해 주듯이 이것도 두께를 결정해 주시면 돼요. 이제 여기 3D 화면에서 보기 편하게 제가 시작을 1000쯤으로 그리고 돌출 끝을 두께 값을 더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1012.5, 네, 이렇게 줬어요. 그리고 그려볼게요. 자, 여기서 이쪽에서 그릴지 이쪽에서 그릴지는 마음대로 자기가 어떻게 어디를 덮을 건지를 생각하고 그리시면 되고요. 저는 이쪽에서 그려볼게요. 이쪽 끝에서 이쪽, 네, 클릭해서 그렸어요. 이렇게 해서 자, 모드 완료를 편집 모드 완료 클릭 해주시면 지금 이렇게 돌출 끝과 시작면이 있죠. 자, 위치를 이 위로 가져갈 거니까요. 자, 이 입면 쪽으로 가서 이걸 클릭해서 자, 움직이려고 하는데요. 이게 움직여지지가 않아요.
무브 자체가 상하로는 안 되거든요. 이게 좀 약간 서브 메뉴라서 이런 것들이 지원이 아직 안 되는데요. 이 돌출 시작하고 돌출 끝 자체만 움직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쭉 가고 이게 이렇게 쭉 가고 이런 식으로밖에 움직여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정렬을 이렇게 아랫부분 이 라인까지 이 아래를 하고 이 위 라인은 이 아랫부분을 기준으로 12.5를 값으로 넣어줄게요. 자, 12.5를 더하면 2, 62.5, 2.5 이렇게 되겠죠. 적용 하시면 이렇게 덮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델 완료를 해서 나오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거 말고 다른 객체를 더 해서 이 내부 편집 모델에 포함시킬 수도 있어요. 일단 우리는 객체 이번에 하나인 모델을 했으니까 모델 완료로 해서 나왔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볼까요? 자, 색깔이 여기 보시면 근데 텍스처가 다르죠? 이 텍스처를 입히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아까 들어갔던 그 모드에서도 해도 되고요. 바로 다 하고 나오셔도 되고, 다시 이걸 편집을 하려면 여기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어떤 것도 속성이 뜨지 않아요. 여기서 클릭을 하셔서 이 내부 편집 모드로 들어가셔야지 이게 편집이 가능합니다. 내부 편집으로 가셔서 들어가면 자, 원하는 객체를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고 여기서 재료를 여기서 지정해 주시면 돼요. 재료 지정하는 거는 똑같죠. 자, 이거 석고보드만 이 재료로 지정하면 되겠죠. 그리고 클릭해서 나오시면 자, 같은 재료가 됐죠. 그리고 이 모델에 대해서 이제 편집이 끝났으니까 모델 완료로 클릭해서 나오시면 됩니다. 나오시면 자, 이제 모델링 모드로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석고보드가 이렇게 들어갔고요. 여기서 상부에 단열재도 같은 방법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아까 이 석고보드를 클릭해서 내부 편집 모드로 들어가서 이 상태에서 모델을 추가하셔도 돼요. 돌출로 해서 그 단열재를 추가하셔서 이 모델 자체에 이 석고보드와 단열재가 같이 있는 걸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시 모델을 내부 편집 모델을 따로 별도로 만드셔도 돼요. 자, 저는 내부 편집 모델 하나 별도로 더 만들게요.
자, 현관문을 이제 위에 단열재를 채우면 되는데요. 지금 현관문 정렬이 제가 지금 있는 패밀리는 이렇게 이 라인에서 안쪽으로 좀 돌출이 되거든요. 근데 일단 상세도를 보면 현관문 상세도가 또 이쪽 끝으로 맞춰 가지고 또 마감이 되는 게 있어서 제가 끝으로 맞춘 걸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맞췄습니다. 끝으로 맞춰서 자, 이 상부 석고보드도 정렬을 좀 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수치로 정렬을 하시려면 내부 편집 들어가서 하셔야 돼요. 핸들로 당기시려면 이 상태로 가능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맞추고 이 바로 윗면에 단열재를 넣으면 되겠죠? 자, 이쪽으로 와서 단열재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 빌드 구성요소 내부 편집 모델링을 클릭하셔서 벽으로 현관문 상부 단열재로 해서 들어왔습니다. 돌출을 해볼게요. 돌출하면 돌출 시작과 끝 넣을 건데요. 수치를 한번 넣어 볼게요. 2, 6, 5, 2, 3, 1, 5 이렇게 해서 재료는 단열재 선택해서 확인. 자, 직사각형으로 그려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완료 하시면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간 게 확인이 됩니다. 모델 완료로 해서 나왔습니다. 사실 뭐 시공 과정에서는 여기보다 더 디테일한 것들이 이렇게 되겠지만 일단은 이 정도 실시설계 단계에서 이 정도까지 모델링을 하고요. 나머지 개구부가 필요한 데가, 마감 필요한 데가 이쪽하고 이쪽, 다용도실 쪽하고 대피 공간 쪽하고 발코니 쪽하고 이 세 부분이 더 있는데요. 보고서 보시면 수치랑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참고하셔서 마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13장 개구부 마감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